제가 정말 다양하게 골라봤습니다. 아, 박스를 거꾸로 열었나요? 나크나크낙 naknak. 안녕하세요. 나크나크낙 낙낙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에 드디어 테무에서 광고를 받았습니다. 예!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저는 낚시는 낙낙이라는 낚시 쇼핑몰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테무라는 사이트에서 저는 사실 그동안 꾸준하게 어, 간단한 소모품이라든지 뭐 가성비 돋는 제품들, 혹은 한번 사용하고 조금 일회성의 제품들, 낚시용품이든 일상생활용품들을 굉장히 다양하게 구매를 해서 제가 그렇게 꾸준하게 이용을 해왔던 테무에서 이번에 광고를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테무에서는 제품을 제공을 해주고 제가 그 제품을 사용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를 바랬었는데요. 제가 곰곰하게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사실 그동안 꾸준하게 너무 오랫동안 이용을 해왔고 많은 제품들을 사용을 해봤습니다. 그렇게 사용하기 좀 편리하고 가성비가 돋는 사이트들을 여러분들께서 직접 할인도 받고 제품도 받아볼 수 있는 그런 이벤트를 한번 같이 준비를 해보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돼서 제가 역으로 테무에 제안을 드렸고요. 테무에서도 흔쾌히 오케이를 해주셔서 이번 이벤트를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테무에서 지원을 해준 삼십만 원 상당의 제품들, 제가 직접 사용해본 제품들도 있고 열심히 서칭을 해서 select한 제품들입니다. 이 삼십만 원 가량의 낚시 캠핑 용품들을 여러분들께 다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테무에서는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할인 코드를 제공해 주셨습니다. 테무 검색창에 이 할인 쿠폰 번호를 넣으시면 낚시 캠핑 카테고리에서 큰 금액의 할인을 직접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시니까 꼭 꼭 꼭 쿠폰 할인 혜택 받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구매한 제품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뜯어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도록 할게요. 이 가방은 낚시용 가방입니다. 낚시용 가방! 이렇게 다양하고 쉽게 사용, 봄, 여름용 장갑들은 저는 여기서 좀 구매를 많이 하는 편이고요. 진짜 필요한 거, 다양한 컬러의 양면형 태클 케이스도 아주 아주 좋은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캠핑용 수납함이거든요. 그리고 짜잔! <laughs> 낚시용 장화도 있습니다. 귀엽죠? 그리고 제가 진짜 심혈을 기울여서 고른 제품! 아, 이건 진짜 내가 쓰고 싶어서 구매한 거긴 하지만 짜잔! 너무 귀엽죠? 전 딱 이 사이즈가 너무 너무 가지고 싶었거든요. 근데 진짜 좋은 가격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제가 직접 구매를 했습니다. 어, 위에도 열려. 헉, 오, 너무 귀엽죠? 음, 나, 내가 너무 갖고 싶었는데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란색 너무 귀엽죠?
너무 귀엽지 아니한가? <laughs> 태클박스 네 개. 너무 예쁘죠? 음, 좋아 좋아. 딱 마음에 들어. 여기에 제 naknak 스티커를 붙여서 가면 딱 좋겠죠? 요거는 캠핑용 매트거든요. 차에 까는 매트인데 제가 이걸 왜 구매를 했냐면, 아, 이걸 열면 너무 거하니까 제가 사진으로 대체할게요. 요거 캠핑용 매트를 제가 세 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요거는 차박하실 때 쓰시라고. 혹시 낚시 가셨을 때 차박할 수 있잖아요. 그때 뒤에 깔고 쓰시거나 캠핑할 때 쓰시라고 제가 짜자잔! 자, 이렇게 가성비 돋는 제품들을 구매할 수 있는 테무 이용하는 방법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테무 사이트에 접속을 하시고요. 더보기란에 보시면 제가 할인 쿠폰을 넣어드렸습니다. 할인 쿠폰 번호 꼭 복사하셔가지고 테무 검색창에 넣어주세요. 할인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낙낙과 테무가 연결하여 만든 할인 쿠폰 번호입니다. 꼭 이 번호 넣으셔서 낚시 캠핑 카테고리에서 진짜 풍부한 혜택 꼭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테무의 경우에는 많은 분들이 어, 구매하기가 좀 힘들지 않을까, 중국 직구라서 힘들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통관번호 하나만 딱 넣어 놓으시면 다음 주문 시에서는 바로바로 저장되어 있는 정보로 여러분의 집까지 바로 배송이 되는 시스템이고요. 배송도 어, 요즘은 굉장히 짧아졌어요. 일주일 혹은 이, 삼 일 만에 오는 퀵 배송 제품도 있고 보통 일주일에서 십 일, 넉넉하게 십 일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제가 실질적으로 하나 팁을 드리자면, 저는 그 중국 해외 직구 제품들을 사실상 정말 많이 구매를 해봤습니다. 제가 사용하기 위해서, 두 번째 여러분들에게 제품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정말 다양한 제품들을 직구로 많이 구매를 했었는데, 낚시용품, 캠핑용품에 있어서 음, 애기류는 아직은 국내 제품이 훨씬 더 나아요, 여러분. 물론 우리나라 제품들, 많은 제품들이 중국에서 직생산을 해오는 제품들이 있지만 저희가 직접 관여를 해서 만들어 오는 제품과 중국에서 직생산되는 제품들은 조금 퀄리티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애기류는 아직은 조금 음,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소모품 제품들, 일회성 제품들은 정말 가성비 좋은 제품들이 많아요. 저 같은 경우는 오징어 눈알, 엘이디 눈알 요거 제일 많이 <laughs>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케미, 케미류 이런 류들도 벌크로 좀 많이 구매를 하는 편입니다. 어, 요거는 그냥 낚시를 하시는 여러분들께 드리는 작은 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낚시 카테고리에서 가성비 좋은 제품들 많이 선택을 하시기를 바라고요. 자, 그럼 중요한 테무에서 구매를 한 제가 직접 초이스한 이 제품들을 받아갈 수 있는 방법 무엇이 있을까?
아주 아주 쉽습니다. 늘 이벤트를 풍성하게 준비하는 저, 저를, 저의 채널을 많이 보셨다면 뭐 누구나 쉽게 알 수 있는 방법. 자, 첫 번째 naknak 채널 구독하고 계시죠? naknak 채널 구독 당연하게 이제 하고 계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 낚시는 naknak 쇼핑몰, 이것도 회원가입 많이 하셨죠? 지금 회원가입 수가 너무너무 많으셔, 많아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 naknak 유튜브 채널과 낚시는 naknak 쇼핑몰 회원가입이 안 되셨다면 첫 번째, 두 번째 꼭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요게 중요합니다. 낙낙에서 새롭게 네이버 카페를 시작하였습니다. 저희가 작년까지는 이천이십삼 년까지는 네이버 밴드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했다면, 제가 사실 이벤트도 많이 진행을 하고 라이브 방송도 많이 진행을 하고 동출이라든지 독배 동출, 그리고 기부 행사, 이런 다양한 이벤트들을 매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벤트 진행을 하는 데 있어서 조금 채널이 다양화되다 보니 여러분들께 혼선을 드리는 부분도 있고 불편함도 있어서 이천이십사 년 올해부터는 카페로 일원화를 시켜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어, 라이브 방송을 통한 이벤트는 물론이거니와 이벤트 당첨자 발표, 그리고 한치 시즌을 맞아서 한치 시즌 독배 동출이라든지 기부 동출, 모든 행사들은 카페를 통해서 신청을 받고요. 그렇기 때문에 다소 번거로우시더라도 카페로 오셔가지고 카페 가입해 주시면 훨씬 더 편리한, 어, 편리한 정보와 편리한 이벤트와 편리한 행사를 함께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테무에서 진행하는 이 이벤트 선물을 받아가는 첫 번째 naknak 채널 구독, 두 번째 낚시는 naknak 쇼핑몰 회원가입, 그리고 세 번째 네이버 카페 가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댓글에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세한 방법은 댓글 상단에 고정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봄이 왔고요. 사월이 시작되었습니다. 어, 봄을 알리는 소식과 함께 우리의 낚시 시즌을 알리는 소식이 왔고요. 그리고 캠퍼들 또한 어, 시즌이 시작되는 시기이죠. 이러한 시즌을 맞아서 여러분들께 더 풍성한 이벤트 앞으로 더 많이 준비를 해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더 열심히, 더 부지런하게, 더 많은 혜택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내일도 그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달려가겠습니다. 나크나크낙 naknak 안녕. 이벤트 꼭 신청하세요.